안녕하세요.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똑같이 운동합니다. <laughs> 삼십 킬로그램 중량 달고 딥스 이십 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무게를 늘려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전에 없던 근육통이 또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뭐 큰 근육통이나 못 움직일 만큼 막 그런, 어, 큰 근육통은 아니고 그냥 세세한 미세한 근육통이 좀, 어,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운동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